오늘건강 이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스토어에서 오늘건강 앱을 검색하여 설치합니다. 앱 설치가 완료되면 스마트폰 블루투스 및 지피에스 기능을 활성화하여 오늘건강 앱을 실행해주세요. 보건소에서 발급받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하면 오늘건강 앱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건강 앱에서 사용 중인 혈당계를 연동해 보겠습니다. 혈당계 화면에 에스이티 글자가 나타날 때까지 S 버튼을 꾹 누릅니다. 에스이티 글자가 나타나면 왼쪽 화살표 버튼을 한 번 누른 후 다시 한번 S 버튼을 누릅니다. 화면에 비티 글자가 나타나면 왼쪽 화살표를 두 번 누른 후 다시 S 버튼을 누릅니다. 화면에 핀 글자가 뜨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설정에 들어가고 기기 설정을 누릅니다. 연결할 디바이스 목록 중 혈당계를 선택해주세요. 혈당계 화면 아래에 나타나는 번호 여섯 자리를 오늘건강 앱에 번호를 입력하는 창에 입력해주세요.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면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라는 문구가 표시됩니다. 연결된 후에 혈당 측정하기 미션에 측정하기 버튼을 눌러서 실시할 수 있습니다. 혈당 측정을 식전에 실시하는지 식후에 실시하는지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그 후 채혈기를 이용하여 손가락에 채혈을 합니다. 검사지에 채혈한 혈액방울을 갖다 댑니다. 그 후 혈당계에 검사지를 꽂아주세요. 혈액방울이 닿은 검사지를 빼주시면 혈당 측정이 시작됩니다. 혈당 측정이 끝나면 핸드폰 화면에 혈당 측정 값을 확인하고 확인을 터치하여 종료합니다. 측정이 완료되면 앱의 미션 버튼을 통해 미션 달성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미션 버튼을 눌러서 미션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또한 각 미션 화면 상단 목록의 일간, 주간, 월간의 리포트에서 지금까지의 측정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된 건강 측정 정보를 통해 장기적인 건강 증진 목표도 세울 수 있습니다. 당신 곁에 건강 지킴앱 오늘건강.